쓰실 수 있어요.
선수 따라가세요.
좀 다르니까 선두 잘 보고 가세요. 선두가 길을 모른다 하시면 그냥 멈춰서 가세요. 위아래 좀 나눠서 가셔도 되고 한 길로 가셔도 되고. 자, 선두 따라 잘 가세요. 길 조금 복잡해요. 지금부터는 완전히 좀 달라요.
아래 몇 시에요? 아래 좀비.
아래 아직 안 왔어요.
자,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이쪽 위쪽엔, 이쪽 길은 낄 수도 있으니까.
아래
천천히 내려오세요. 천천히. 좀비 오려면 멀었으니까 천천히.
엘리베이터 들어가지 마세요.
예.
깔려 죽어요. 지금 들어가지 마세요.
님 있으면 좀 이따가 저거에 깔려 죽어요.
앱에 내려와요.
엘리베이터 내려와요. 엘리베이터 밑에 계신,
빠져나와요. 그 엘리베이터 깔려 죽어요.
아유, 저분 재미도 없네. 엘리베이터 타요. 다 타요. 빨리 타요. 늦으면 낙오예요. 윗길 없어요. 그냥 다 타요.
아니, 어쩌라고요.
윗길 온다 이제.
제가 재밌으라고 한 것도 아닌데 어쩌라고요. 관여하지 마세요.
아, 님 따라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엘리베이터 내려서 좀비 좀 막다 갈게요. 뒤쪽으로 조금 오셔서.
죽었나요? 한 명이라도 죽었나요?
아, 그냥 좀 오더 좀 따라주세요. 좀비 좀 막아주세요. 앞쪽에 너무 있지 말고요. 조금만 막다 가면 돼요. Back, back, back. 됐어요. 앞사람 따라서. 못 가시는 분은 밑으로 오셔도 돼요.
나중에 10호 터지고 나서 지나갈 때 점프 잘하세요.
네.
중간에 그 구멍 뚫려 있어요.
좀비가 잠시인가?
구멍 뚫려 있으니까 점프 조심해서 가세요.
자, back, back, back.
점프 잘하세요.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중간.
길 모르는 사람 천천히 가세요. 네, 잘했어요.
안 막아도 돼요. 거의 좀비 못 넘어와요. 좀비 못 넘어와요. 안 막아도 돼요.
여기 들어오셔서 술탄 피해주세요.
이게 막을 팀 3명, 좀 와주세요. 여기 좀 많이요. 5명인가 6명 정도. 나머지는 프렌트 술타 던지고 쏴요.
그냥 보스 잡아요. 지금 좀비 안 오는 거, 좀비가 안 와요. 그냥 보스 잡으세요. 보스, 지금 좀비 하나 들어갔어요. 둘 들어갔고요. 빨리 보스 좀 잡아줄래요?
좀비 앞에 들어왔어요. 프렌트.
보스의 수류탄 쪽. 보스의 수류탄 쪽. 나이스.
알았어요.
자, 저쪽으로 빼준. B. 아니, 나고 저예요. 아, 괜찮아요. 좀비 맞고. 아니, 아직 쏘지 마요. 자, 좀비 와요. 좀비 막을 준비. 좀비 막을 준비. 자. 안 올라와? 왜 안 와? 그냥 뭐 이제 뒤에서 막아도 돼요. 님들 빼요, 빼요. 뒤쪽으로 오세요. 뒤에서 막아도 돼요. 좀비가 수가 적어서. 자, 헬기 탈 준비. 헬기 탈 준비. 헬기 왔어, 헬기. 어? 아, 지금 해요, 이제.